방산업계에 따르면 지난달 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생산하는 K9 자주포 20문을 2억 5천만 달러, 한화로 약 3,500억 원에 정부 간 거래로 베트남에 공급하는 계약이 체결됐습니다. 이로써 베트남은 한국을 포함해 세계 11번째 K9 유저 클럽 국가가 됩니다. 세계 자주포 시장의 절반 가까이를 점유하는 베스트셀러인 명품 자주포 K9은 동남아시아에 처음 진출하게 됐으며 이는 베트남의 국산 무기가 수출된 첫 사례이기도 합니다. 베트남에는 과거 한국이 퇴역한 초계함을 무상으로 공여한 적이 있을 뿐 무기를 판매한 경우는 없었습니다. 베트남은 자본주의 경제를 도입한 지금도 공산당 유일 정당 체제를 유지하는 국가로 이번 수출은 공산주의 국가로의 사상 첫 K방산 수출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스프래틀리 군도 등을 놓고 중국과 영토 분쟁 중인 베트남은 국제 방산 시장에서 성능이 입증된 국산 K9 자주포 도입에 적극적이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